지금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허복동 선수 현재 지금 2등으로 100m 네, 100m 지금 잡고 현재 1등 우리 문영건 선수 아 역시 3등 박정기 선수 아, 눈이 엊그저께 어 우리 훈련하던 눈빛하고 전혀 틀리네요.
네, 아, 네, 문영권 선수도 지금 표정 아직 여유롭습니다. 상관이 아니죠. 4분의 1 구간을 지나네요.
레이저 나옵니다. 지금 현재 3등 어, 우리 조은미 선수 아까 제 모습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쏜다.
좋아 좋아 좋아
네, 지금, 네, 분명 다리가 잠겼다. 아, 또 하기 싫다. 짧은 코스는 안 되냐. 아, 아니, 내려왔습니다, 지금. 다 지금 오르막에 지금 특화된 분들, 지금 클라이머, 클라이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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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벌써 지금 오르막 엄청 막. 이게 웃음기가 이게 사라지면 약간 좀 귀신 면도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문영건 선수께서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에 우리
아 박정기 와 복동아 힘내 죽이라 좋아 좋아 좋아
네, 네, 지금 저기 어, 자칫하면 어, 체력전으로 소모가 크게 발생해서 왜냐면 지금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3등과의 대결도 가능하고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허상철 선수 역시 허씨입니다, 허씨.
자
네. 한 번 한 번 파워가 지금 425를 찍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 그런. 아, 오늘 약간 남자가 그 태어나서 세 번 온다는데 흔히 그, 그, 아, 지금 뭐, 이- 지금 내 앞에 흐르는 게 눈물인지 땀인지.
와, 땀 제대로 흘렀.
권기원 리포터, 권기원 리포터 나와주세요.
아이, 그런데요, 컴퓨터 리포입니다.
네, 네, 권기원 리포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 지금 여기는 그 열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예!
권기원 리포터, 권기원 리포터, 네.
에이씨!
수신 상태가 양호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네, 다시.
현재 독주하고 있는 문정호 선수, 침 다 흘리고 지금 땀.
네. 아, 너무 멋있습니다. 네. 15년 섹시한 스포츠는, 네, 네, 15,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레알로 흘리고 있습니다, 레알로 지금. 그러니까 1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복동아, 침 좀 흘려봐. 없어?
자, 이제 오, 예.
500m 다시 준비했습니다. 와, 두 손 놓고도 탄다.
와, 멋있다. 야, 멋있다.
와, 따.
피터 사발, 피터 사발.
어, 500m. 아이, 1등을 잡으라기 2등, 3등한테 잡히고 있냐, 복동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화신의 미래를 밝습니다. 네, 정말 우리 다양한 선수분들이 이렇게 아, 맞습니다.
아, 박정기 선수 또 추월. 어, 정기가 또 추월했.
네. 거의 1등이 좀 사실이 된 것 같고요. 네, 끝까지.
아!
아, 이거 잡았어요. 야, 20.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복동.
자, 어.
청기!
자, 이제, 아, 지금 우리 허 선수.
현재 지금 400m 차이인가? 아, 20, 20m 차이.
지금,
300m! 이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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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m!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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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복동아!
어, 어,
저기라! 도망가, 도망가!
어,
와! 와! 오! 우!
선수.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
역시 바지에 끝나면 조우민 선수, 네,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네.
와가마, 와.
와, 근데 아까 진짜 침을 진짜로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야, 나 이거 못하겠다, 야.
아, 나 진짜
아, 진짜 힘드네요. <laughs> 오늘 한 네다섯 번 사이가.
아, 침을 진짜 질질 흘리는 이렇게.
아, 괜찮아요. 이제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멋지다, 멋져.